합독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아멘. 어제까지는 우리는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라고 이렇게 했을 때 자꾸 되새기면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을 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헬라어 원문에는요, 이게 반대로 먼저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가 먼저 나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죄를 사함을 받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제 우리의 관계, 사람 간의 관계를 용서할 수가 있기 때문에 헬라어 원문에는 먼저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라고가 먼저 나와요. 이것을 한 세 가지로 바라보면, 첫 번째로 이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용서 없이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용서 없이는 살 수 없다. 뭐 맞는 말이죠. 죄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에게 우리가 정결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하나님의 은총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는 유한한 고백인 것입니다. 우리는 유한한 존재니까는요. 여기에서 이렇게 보면 우리의 죄라고 써있는 거기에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그 죄의 헬라 원문은 그냥 빚, 우리 사람 간의 죄를 말해, 범죄를 얘기해요. 오페일레마라고 그래서. 근데 누가복음에는 원초적인 죄를 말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하마르티아. 그래서 본질적인 죄를 의미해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같이 한번 합치면 좀 기도문이 더 깊이가 나올 수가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본질적인 죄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 속에서 짓고 크고 작은 범죄들마저도 용서해주지 않으면 우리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가 없다. 즉 절대 하나님 의존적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된다. 두 번째 의미는 이 기도를 통해서 타인의 죄를 용서하며 살겠다는 결단이죠. 예, 우리가 타인의 죄를 용서하는 것은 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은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용서받은 자녀이기 때문에 스스로 입증할 수 있는 길은 그냥 내 행위를 쫓아가는 게 아니라 그냥 은혜 받은 자의 모습인 거예요. 그 자신을 통해서, 우리 믿음의 행위를 통해서 야, 날 이렇게 사용하셨구나 그러면서 내가 더 은혜를 받는 거예요. 용서를 하는 게 하나님의 주신 그 은혜로서 우리가 나오는 행위라는, 믿음의 행위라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라고 할 때는 우리는 절대 하나님 의존적 존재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할 때 이 죄는요, 똑같아요. 누가복음과 마태복음에서 이야기하는 그 죄, 하나님과의 죄가 아니라 인간 간의 죄를 이야기합니다.
사람 간의 죄는 이 우리 관계의 죄라는 거죠. 본질적인 죄가 아니라 모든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이미 본질적인 죄인이므로 죄인간의 범하는 죄는 모두 관계의 죄일 뿐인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라는 기도문이 본질적인 죄까지 용서받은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누군가의 잘못을 왜 용서하지 못하겠느냐, 그런 의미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는 항상 그게 나오게 되어 있거든요. 행동으로. 은혜를 받았으면 은혜를 또 나눠줄 줄 알고 참을 줄 알게 되고, 예. 마태복음 18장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께 호기롭게 묻죠. 예수님, 우리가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해 줄까요? 그렇게 이야기했을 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8장 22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7번이 아니라 7번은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예, 7, 7, 70. 완전수를 이야기합니다. 7은 완전수. 그냥 계속 용서해줘. 네가 할 수 있을 때까지 계속 해줘. 그러니까 끝까지 용서하라는 거죠. 예수님은 7번씩 70번씩 용서하라고 하시면서 1만 달란트 빚진 자의 비유를 들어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잖아요. 많이 들었잖아요. 1만 달란트 그 빚진 종이 왕 앞에 갔을 때 왕이 너 네 부인을 팔아서라도 자녀를 팔아서라도 빨리 빚을 갚아라 그럴 때 그 종이 막 싹싹 비는 거죠. 나 이거 시간만 좀만 주십시오. 제가 꼭 갚겠습니다. 왕이 너무 불쌍히 여겨서 그래 1만 달란트를 탕감해 주죠. 그 탕감해주고 가는 길에 100데나리온을 만난 그 빚쟁이를 자기 채무자를 만나는 거죠. 만나서 너 왜 내 돈 안 갚아? 1만 달란트를 계산을 해봤더니 아니야, 1달란트를 10만 원으로 쳤을 때 1만 달란트면 100억이에요. 100억. 100억을 빚진 사람이 딱 갔을 때 내 돈 10,000원 빌린 사람한테 너 이거 10,000원 왜 안 갚아? 이거 갚아야지. 너 왜 그래? 그러면서 그 사람을 큰 소리 치면서 결국 그 사람을 감옥에 가두죠. 이 소리를 들은 그 임금은 화가 나는 거죠. 1만 달란트 100억이나 네가 탕감을 받았는데 그 10,000원을 네가 그렇게 못 해주느냐? 그러면서 결국은 그를 네가 이거 1만 달란트 다 갚을 때까지 감옥에 있어라. 예, 그 비유를 들어서 예수님이 이야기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결론은 마태복음 18장 35절에 나오죠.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즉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1만 데나리온을 1만 달란트를 탕감받은 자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본질적인 죄까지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그러므로 사람들이 우리에게 아무리 잘못한다고 한들, 우리 성도들 간에 아무리 트러블이 있다고 한들 그거 안 들을 수도 있는 거고 용서 못할 게 없다는 거죠. 그래 봐야 그거 사람 간의 죄는 100달란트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10,000원짜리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1,000원짜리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원죄인 하나님께서 그 죄를 사해 준 거는, 탕감해 준 거는, 그 100억짜리 이상의 우리는 그 은혜를 입은 자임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을 우리는 알면 삶에 나가서 내 가족과 우리 관계 속에서 또 성도의 교제 속에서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은혜 받은 자는 항상 평화로워요. 얼굴이 항상 수심이 가득 찬 게 아니라 내가 지금 힘들어도 내가 지금 기뻐도 다 사나 죽으나 주님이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그 알기 때문에 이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실 거라 믿습니다. 내가 은혜 받은 자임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예, 여기서 시험은 우리가 누누이 많이 이야기를 했죠. 페이조라고 해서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그랬어요. 이 시험의 주체가 누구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했죠. 그 시험이 하나님이 하신 거면 시험이고 훈련이고, 사탄이 주는 거면 유혹이라고 했어요. 그 시험이 하나님께서 하는 훈련이면은 우리를 단련시키는 것이고, 그리고 사탄이 우리를 유혹하는 거면 우리를 미혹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 어쨌든 이겨내야죠. 훈련도 이겨내야 되고 또 유혹이 온다고 해도 그것 또한 이겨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라는 기도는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는 그 뜻으로 이야기해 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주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사탄의 유혹에 넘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우리의 존재를 재인식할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이죠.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사탄은 어떤 식으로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죠. 예, 멀리 있지 않아요. 항상 가까이 있어요. 그러나 주님께서 사탄의 유혹을 이기셨기에 우리 역시 주님의 도우심 속에 사탄을 이길 수가 있다. 예수님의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그 광야에서 사탄의 유혹을 물리치면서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이 되죠. 그리고 십자가에서 사탄을 제압함으로써 예수님은 완성을 이루어 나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유혹을 이김으로 해서 시작이 되었고, 또 그 유혹을 제압함으로 예수님의 생애는 그렇게 완성해 나갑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삶 속에서 크고 작은 유혹거리를 제거해달라고 우리를 이끌어갑니다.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게 해주세요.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해주세요. 우리는 날마다 기도를 해요. 그러면서도 그 유혹거리 속에서 계속 벗어나지 않고 그 속에 살아간다면 그냥 계속 나는 유혹에 빠져가면서 계속 회개를 하겠습니다라는 약간 언어도단 같은 행동을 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진정으로 유혹에 빠지지 않기를 원한다면 우리를 넘어뜨릴 수 있는 유혹거리들을 우리 스스로 제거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스스로는 그게 안 돼요. 우리는 그래서 말씀 묵상을 해야 되는 이유가 그거 중에 하나예요. 나도 모르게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고요. 나도 모르게 그 은혜가 젖어들어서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내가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이렇게 함께 운행하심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거룩하고 또 구별될 수 있는 삶은 항상 말씀 묵상 속에서 생활화돼야 된다. 빌립보서 4장 8절에 보면요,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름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예, 너 자신과 내 자신 삶을 돌아보면서 네가 진정으로 참되고 정결할 수 있도록 너 자신을 잘 가꾸고 거기에 방해되는 것들은 모두 버리라는 바울 사도의 권면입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가 정결한 삶을 살 수 있고 유혹에 빠지지 않을 수 있다. 이게 참 뜬구름 잡는 말씀 같아요. 이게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거냐. 예. 세 번째 기도문 보면요, 우리로 하여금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성도의 거룩한 교제를 실천하도록 하는 것을 나옵니다. 우리 자신이 유혹에 빠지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나로 인해서 누군가가 실족하거나 미혹하거나 유혹에 빠지지 않게끔 해야 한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17장 2절이죠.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지는 것이 나으니라. 어느 한 사람을 그렇게 유혹에 빠뜨리고 실족하게 하는 게 그렇게 굉장히 무서운 거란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을 넘어뜨리는 것만큼 무서운 범죄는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서 기도하고 묵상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예요. 나를 하나님의 평화의 도구로 사용하실지, 내가 그 성도를 실족해 하는 삶을 살 수 있을지, 그거는 뭐 종이 한 장 차이니까는요. 우리 성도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 때문에 누군가가 유혹에 빠지거나 실족하지 않도록 성도의 거룩한 교제를 통해 서로 세워주고 지켜주어야 한다. 항상 기도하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양심이라는 걸 줘서요. 조금만 돌아보면, 말씀에 비춰보면, 아, 내가 실족한 삶을 살고 있는지 하나님을 향한 삶을 살고 있는지는 충분히 알 수 있어요. 충분히. 우리 사도행전 2장 42절 거기 나와 있죠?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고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할게요. 시작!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예. 우리 서로 교제하고, 예, 성찬식이 우리는 날마다 그냥 왜 이때만 예수님이 돌아가시면서 고난에 이때만 동참하시는지는 모르겠어요. 그죠? 이때 되면 더 우울하고 슬퍼요. 아니요. 우리는 1년 365일이 고난이고 부활이고 성탄이고, 예, 항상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성도의 교제, 그게 바로 성찬이고, 그 성찬을 통해서 예수가 나타나야 되는 거고, 그를 통해서 우리는 계속 기도하면서 말씀 묵상하면서 예수가 드러나는 삶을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의 향기를 드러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